안녕하세요. 캐나다 회계세무 완전 정복의 영킴입니다. 지금까지 많은 구독자분들과 채널 유료 회원분들의 성원과 후원으로 어느덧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4,000명이 되었습니다. 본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구독자 4,000명 기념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공해드리는 퀴즈 세 문제를 모두 맞추신 분들에게는 본 채널에서 제공하는 유료 정보 다음 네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본 이벤트를 통해 무료로 제공해드릴 채널 유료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. 1. 캐나다 개인 세금 정보 완벽 총정리 10시간 유료 동영상 1개월 시청권. 2. 캐나다 스몰 비즈니스 회계 세무 총정리 총 40강 9시간 유료 동영상 1개월 시청권. 3. 회사 비즈니스 재무제표 작성을 위한 엑셀 프로그램 회계 기록 파일. 4. 퀵북스 온라인 회계 프로그램 사용법 총 145페이지. 영문본과 한글본 모두 제공. 그럼 다음 세 가지 문제를 맞추어 보세요. 첫 번째, 지금 시청하고 계신 유튜브 채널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 1. 캐나다 회계세무 완전정복. 2. 캐나다 회원세금 완전 분석. 3. 캐나다 회사세무 완전 최고. 4. 캐나다 이민생활 완전 행복. 두 번째, 지금 시청하고 계신 유튜브 채널 홈페이지에 없는 주제는 무엇인가요? 반드시 본 유튜브 채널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면 쉽게 맞추실 수 있습니다. 1. 캐나다 회계기록 완전 정복. 2. 캐나다 급여관리 완전 정복. 3. 캐나다 GST HST 완전 정복. 4. 캐사사 카페. 오일러스의 세금 상식. 세 번째, 본 유튜브 채널 10번째 항목에서 다루고 있는 회계 프로그램 소프트웨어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 1. 퀵북스 온라인 프로그램. 2. 웰스 심플 텍스 프로그램. 3. 터보 텍스 프로그램. 4. 유파일 텍스 프로그램.
네 번째, 퀴즈 이벤트 참가와 관련하여 본인께서 무료로 제공받고 싶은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. 1. 캐나다 개인 세금 정보 완벽 총정리 10시간 유료 동영상 1개월 시청권. 2. 캐나다 스몰 비즈니스 회계 세무 총정리 총 40강 9시간 유료 동영상 1개월 시청권. 3. 회사 비즈니스 재무제표 작성을 위한 엑셀 프로그램 회계 기록 파일. 4. 퀵북스 온라인 회계 프로그램 사용법 총 145페이지. 영문본과 한글본 모두 제공. 지금까지의 문제의 정답과 상품 번호에 대해 번호만을 적어서 예를 들면 1, 2, 3, 4와 같이 정답만 이메일에 적어서 보내주세요. 보내주실 이메일 주소는 canadatax856@gmail.com입니다. 2024년 5월 31일까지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을 선정하여 상품을 보내드립니다. 구독자분들과 채널 유료 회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캐나다에 신규로 이민 오시거나 새롭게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이 되기 위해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개인소득세 세금 신고가 필요하신 분은 canadatax856@gmail.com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